음, 여기는 반응이 좋아.
차이나타운 유관장 매장입니다. 지금 행사한다고 지금 막 이렇게 십구 일부터 이십 일, 이십일 일, 삼 일 동안 지금 준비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제 방송국에서 촬영한다고 지금 안에 제가 들어가지도 못하고 있습니다. 비춰보겠습니다. 예, 촬영을 하고 있네요. 방송국에서 와가지고 촬영하고 있습니다. 예. 안에 유리로 이제 비춰지는데 촬영하고 있습니다. 예. 바쁩니다. 유관장 초랑 차이나 매장입니다.
다, 다 날아가. 잘 안 되면 없잖아.
지금 안에 촬영한 잠시만 비춰드릴게요.
근데 그게 오후에잖아.
예. 촬영하고 있습니다. 방송국에서 와가지고 촬영하고 있습니다. 밖에서 이렇게 촬영 비추니까 잘 안 보이네요.
잘 버틴다. 니는 뭐 그래도 뭐 크시, 어? 네가 입주민이니까 맞습니다.